반갑습니다. 거제 꼴방맨입니다. 아, 오늘도 원래 예정상 이번 주 일로 하기로 돼 있었는데 잘렸어요. 인원이 많아 가지고 휴무가 떨어지네요. 그래서 도리가 없이 놀고 있으면 뭐 할겁니까? 사살 지어내놨죠. 어, 어젯밤에 티그 연습을 하고 부랴부랴 챙겨가지고 늦게 도착이 됐거든요. 밤 열두 시쯤에 도착이 됐어요. 어, 잠을 좀 충분히 자고 지금이 한 열 시 반 좀 늦게 났습니다. 뭐 밑밥 사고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체가 많이 됐어요. 어, 그래가지고 이거는 예전에도 영상을 많이 찍었던 자리죠. 오늘 이 자리가 빠지가 있네요. 어, 제가 잘 가는 마전동 쪽을 쳐다보니까 그거는 진을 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유일하게 차가 없는 자리라고 들어왔는데, 어, 요 내려오니까 또 배, 배를 타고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. 계시고 그래서 한 자리 들어와 있어요. 있는데 오늘도 어떤 그림이 놀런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어, 낚싯대는 구태 M대입니다. M대에 원줄 일 점 오에 목줄 공팔호입니다. 이렇게 하고 찌는 제가 항상 쓰죠. 제로알파 찌, 제로알파 반유동입니다. 아, 어, 지난번에 멘트에 잘못됐던 부분을 수정해 드릴게요. 조수기에서 한 한 뼘, 한 뼘 정도에다가 면사 매듭을 했어요. 그리고 찌 위에 반달구슬을 넣었어요. 넣은 상황에서 오늘도, 오늘은 깜빡하고 팽강을 안 가지고 왔거든요. 안 가지고 왔는데 그래도 뭐 안 되겠습니까? 어, 바쁘게 챙기다 보니까 깜빡하고 빠져먹고 왔네요. 한 뼘, 한, 한 뼘 조금 더 전에 한 뼘으로 맞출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로알파 반유동이죠. 반유동으로 낚시를 해 볼게요. 이 채비를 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뭘 추가를 하냐, 긴꼬리 벵에돔을 하게 되면은 도래를 추가를 해요. 어, 우리 십 호 도래 그걸 많이 쓰거든요. 감성돔 쓸 때 많이 쓰는 도래죠. 저는 십 호 도래밖에 안 써요. 그 왜 그러냐, 뭐 부시리 메다급 칠 때도 그렇고 대물 참돔 칠 때도 똑같이 십 호 도래를 써요. 뭐 따로 사기가 귀찮아서 그걸 많이 쓰거든요. 많이 쓰니까 여러분들 참고 많이 하시면 됩니다. 여기다가 십 호 도래를 추가만 하면은 제로 알파지가 싹 깔아앉고, 그리고 공삼오, 공사, 공삼사 그것도 깔아앉거든요. 살며시 많이 내려가진 않아요. 투제로찌도 그렇고 보면은 내려가 봐야 한 오 미터, 오 미터 정도, 오, 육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늘 외에는 아무것도 물리지를 않아요. 지금 이제도 구태 사, 오 바늘 이렇게 세팅을 하시죠. 와, 지금 쳐다보고 있으니까 어 뭐죠 이거 자리돔, 자리돔이 억수로 많네요. 오늘 물이 안 가는 날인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간조 같은데 열심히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을 해볼게요. 어, 미끼는 항상 똑같습니다. 크릴입니다. 크릴이고, 지난번에 질문을 하시던데 저는 파우더 하나에다가 빵가루 하나, 안 그러면 빵가루 두 개, 그리고 크릴 세 장, 이걸 기본 배합으로 합니다. 어, 미끼는 무조건 크릴 쓰고요. 빵가루 미끼를 제가 잘 쓰지를 않아요. 처음부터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안 쓰게 되면 계기가 다르죠. 다르는데 오늘 또 옆에 계시는 조사님들하고 멋진 마리수가 되게 또 한번 노력해 볼게요. 자, 시작해 봅니다. 오늘 구름이 끼가지고 날씨도 아주 좋네요. 밑밥은 포인트에 한 주먹만 들어가면 됩니다. 많이 주어야 되는 곳은 자기 발 밑입니다. 발 밑. 자부를 모으기 위해서 묶어 두는 게거든요. 그것만 하시면은 별 신경 안 써도 돼요. 어, 가지고 가만히 잡고 있으면 쥐가 욱 가지고 갑니다. 어, 옆에 조사님들도 계, 이 양쪽으로 다 계시다 보니까 지금 어느 위치점에 전부 다 밑밥이 많이 들어가요. 들어가고 있으니까 일단 저는 아예 먼, 먼 거리를 투척을 했어요.
어, 고기가 어느 층에서 물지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일단은 목줄 길이가 삼 미터 이십이니까 어, 그 층에서 안 물게 되면은 조금 더 면사미도 올리면 되겠죠. 올려가지고 일 미터씩 한번 올려 볼게요. 일단 뭐 밑밥 내려가는 속도도 그리 빠르지를 않을 게거든요. 빵 깔아오고 벌써 가지고 가네. 어, 다 빼는데 잡아가 가지고 갑니다. 왔습니다. 올라온다. 어, 으쌰. 얘 한 이십삼 정도 되겠네. 되나? 예, 이십삼 정도 나옵니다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여기 붙으면 안 돼. 이리 와. 으쌰. 예, 사이즈는 얘나 어, 비슷합니다. 이십삼. 왔습니다. 올라오시게. 예. 예, 이거는 조금 크네요. 또 이건 큰, 좀 크다.
우샤샤샤샤샤. 예, 이거는 한 이십오나 되겠어요. 맞습니다. 샤. 예, 사이즈는 이십삼 정도입니다. 한 마리 옵니다. 오쭈 힘 좀 쓰는데요. 그냥 올라오시게. 예, 또 한 마리 나네요. 쭈쭈쭈쭈쭈쭈쭈. 예, 이건 한 이십육, 칠 정도 되겠네요. 아, 이제 쓸만한 씨알이 한 마리 났습니다. 맞습니다. 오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그 붙으면 안 돼. 아이씨.
아이고, 이 새끼가 올라와, 올라와. 뭐야? 일로 오시게. 우씨. 예, 앞쪽 턱으로 파고 들어가지고 옆에 자리 가서 빼왔네요. 이거 씨알 괜찮네요.
예, 이것도 한 이십삼 일 되겠어요. 예, 한 마리 했어요. 예, 오후 되면서 어, 고기가 보상을 너무 많이 해버려요. 해버리니까 예, 입질 표현도 없고 그래가지고 잘 안 되네요. 안 되고 될 수 있는 대로 오전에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전에 오셔가지고 어, 한 두 시, 두 시 무렵까지. 저도 지금 이제 두 시 몇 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시간대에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두 시 되기 전에 한 시, 한 시쯤 그때부터 소강 상태입니다. 소강 상태. 그래 하시고, 어, 다음에 또 어떤 자리에서 어, 내일도 출조를 할 겁니다. 비만 오면은 또 해안도로 쪽으로, 뭐 저쪽으로 고래등 쪽으로 한번 더듬어 보겠습니다. 보고 또 어떤 그림이 놀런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만들어 보고 또 마전동도 가보고 싶은데 마전동에는 어, 배를 타고 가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, 짬을 보고 있다가 괜찮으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뭐 마리수는 마리수 체험 나왔죠? 나왔는데 뭐 한 스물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. 아, 아무튼 다음에 또 좋은 자리에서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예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